안녕하십니까? 은퇴, 노후 그리고 소소한 삶의 채널 passion 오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억이 왜 중요한지, 삼억으로 삼십오 년 버틴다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썸네일 표지처럼 은퇴 후 시간은 삼십 년 이상의 긴 레이스입니다. 이 시간을 달린다 생각하고 페이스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집을 구입하기 위해 은행에서 삼억 대출을 받는다면 개인주택담보대출 기간은 최장 삼십오 년입니다. 이 삼십오 년이라는 기간은 은퇴 후 삶의 기간과 거의 비슷하죠. 최장 삼십오 년으로 잡고 금리가 동일하다 할 때 원리금 균등상환 방식으로 생각했을 때입니다. 그렇다면 월 백십만 원씩 상환해야 합니다. 자, 월 백십만 원입니다. 현재 대출금리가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간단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자금이 있다면 투자 수익률을 두 배로만 가져갈 수 있다면, 즉 오 퍼센트대 정도만 할 수 있다면 월 이백이십만 원 전후의 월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자, 국민연금공단 연구소 이십일 년 삼월 발표 자료에 의하면 은퇴 후 부부 적정생활비가 이백육십칠만 원이라고 합니다. 물론 사람 따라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기존에 저는 영상에서 이백만 원이면 된다고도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삼억의 목돈만 준비된다 해도 기본적인 노후 준비는 끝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퇴직 은퇴 전에 삼억 원의 자금만 모을 수 있다면 어느 정도 걱정 없는 노후 준비는 되는 것입니다. 월 현금 흐름 이백이십만 원 나오잖아요. 수익률을 오 퍼센트대만 가져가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첫째는 이 목돈을 마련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 수익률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은퇴 전후 우리나라 오십 대의 평균 금융자산이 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삼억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된다면 여기에다 개인연금저축, 국민연금, 퇴직금을 또 연금으로 조화롭게 추가한다면 최소한 삼백만 원 이상의 월 현금 흐름이 가능하게 됩니다. 삼억으로 퇴직 은퇴 전후가 오십오 세라고 할 때 삼십오 년이면 구십 세까지 버틸 수 있는 자금 삼억, 매우 중요한 돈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삼억의 투자 수익률이 오 퍼센트대로 운용한다면 잘해야 월 백사십에서 백오십만 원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월 이백이십만 원 차이가 무엇입니까?
금융기관 마진이죠. 영상 봐오시면서 이 의문을 가지셨다면 뛰어나신 분입니다. 그렇다면 월 이백이십만 원을 만드시려면 좀 더 공부하고 투자 방법을 연구하시면 되겠죠. 투자 수익률을 좀 높여서 육 퍼센트대 이상 만드셔야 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그런데 은퇴 후 노후자금이 십억 있어야 한다. 십이억은 되어야 한다. 이런 것들 많이 접하시죠? 어떠신가요? 노후에 대한 불안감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위축되지 않으세요? 이 같은 금융기관들의 광고 마케팅, 유튜버들의 영상, 마치 해결책을 마련한 것 같이 설명들 하죠. 사람들은 이에 대해 궁금하니 많이 반응하게 됩니다. 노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은퇴자금 준비를 삶의 주된 목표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노후 문제를 금전적인 준비 문제로만 몰고 가는 것은 금융권 마케팅이 만든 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억, 십이억을 강조하는 속내는 쉽게 짐작할 수 있겠죠. 우리를 초조하게 만들어 금융상품에 가입하고 펀드에 투자하도록 만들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노후 문제를 돈 문제와 결부시키고 있습니다. 은퇴 후 노후에 적절한 월 현금 흐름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부동산은 내 집 한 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은퇴 후 집 한 채 보유 비율이 칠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참고하시고요. 퇴직 은퇴 후 인생 이막의 삶을 앞둔 시점에서 재테크로 표현되는 무모한 행동으로 함정에 빠져 뼈저린 후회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재테크는 이윤만을 추구하는 금융기관을 포함해서 당신의 주머니를 노리는 여러가지 사회 구조가 만든 환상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인생 후반부의 경제적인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재테크만 머릿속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돈과 삶에 대하여 올바른 원칙과 가치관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물론 은퇴 후에도 평생 할 수 있는 작은 일거리라도 있으면 제일 좋겠고요. 앞에서처럼 경제적 문제가 해결된다면 평화가 파도처럼 밀려들 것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어떻게 월 현금 흐름 이백이십만 원이 나올 수 있는지 그 흐름과 대출과 함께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왜 삼십오 년인지, 그래서 역으로 삼억 원의 자금이 나오고, 첫째, 이 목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고, 둘째는 이 투자 수익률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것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끝으로 꼭 재테크만 머릿속에 두지 마시고 돈과 삶에 대해 올바른 원칙과 가치관을 세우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